그리고 그거는 잘 생각해봐. 이거는 퇴직금을 주고 쓸지 아니면 그냥 사정 얘기하고 이게 생각하지 못하니까 그런 거를 다 필요하실 것 같으니까 죄송한데 우리는 그냥 좀 못하게 <laughs> 체력심도 겨우 맞춰주는 거라고 얘기해.
그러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좀 써봐 그냥.
그러니까. 그래야겠다.
아니면 다 주고 쓰던지 둘 중에 하나야.
음.
엄마 다음 주에 종무청 가기로 했어.
어?
해병대 자원입자로. 뜨거? 안 뜨겁네? 차가워.
차가워?
응.
해동으로 해놨잖아.
아유 진짜.
지금 먹을까?
안 돼.
너 구몬학습 다 했어?
뭐 냄새 좋아.
오늘 거 했어, 안 했어? 그럼 빨리 구몬학습해.
뜨거. 뜨거?
뜨거운데?
엄청 뜨거?
어.
오 좋아. 우와. 이거 뒤집어졌다. 아, 빼다.
안에 엄청 기름져. 뭔진 모르겠는데.
꺼라. 아침에 그 빵 어쨌어? 기내식 빵? 열어봐. 어.
아빠 뭐 먹었어?
이거? 치킨밥.
이거 크림 스테이크랑 하나, 아니 이거 파스타랑 또 하나 또 뭐예요?
오! 그것도 파스타, 이게 동글동글한 파스타 있지. 너 이건 넙죽이고 잘라진 거 있잖아 왜?
아, 어.
이게 마카로니처럼 마카로니처럼 된 거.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예요?
토마토인지 뭔지 모르겠어.
토마토 먹고 싶다. 엄청
쉽게 다 먹으려고 하지 너. 이거로 먹어. 아, 그거로 먹어야 돼?
싫어. 이걸로 먹어.
기내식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빠 아침 식사하려고 내버려뒀는데.
아니야. 먹어. 왜?
내가 아침 챙겨주기 힘들어서 그래.
괜찮아. 먹어. 어때?
나도 먹고 싶은 거 참았는데.
맛있다.
맛있어?
응. 엄마 아.
싫어, 안 먹어.
그래, 아빠 아. 엄마는 다이어트 해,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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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행기 타는 것 같아.
아, 빨리 밥이나 먹어. 앉아갖고.
네.